완연한 봄날씨로 나들이가 늘고 있습니다. 등산이나 야유회, 체육대회 등 야외 행사가 많아지면서 한 잔 두 잔 음주를 즐기게 되는데요. 당연히 음주를 했으니 운전대를 잡으면 안 되지만 충분한 휴식을 취했다고 생각하고 한 운전이지만 요즘 숙취로 음주 단속이 되어 문의 주시는 사례가 늘었습니다. 먼저 술을 빨리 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주 후의 숙취 해소는 개인 건강뿐 아니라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경쟁력도 됩니다. 봄바람과 함께 다가오는 술의 유혹을 조심해야 하고 피치 못해 마셨다면 다양한 숙취 해소 전략을 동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숙취에 좋다는 먹는 제품들도 다양한데요. 술에서 깨려면 일단 먹어야 합니다. 물과 음식을 먹어야 몸에 있는 숙취 유발의 주범인 아세트알데하이드가 신진대사를 거쳐 잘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흔히 술 먹은 다음에 먹는 해장국, 더운 국물을 훌훌 마시면 땀과 함께 알코올이 빠져나옵니다. 잘 알려진 대로 콩나물국이나 북어국은 숙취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술 마신 뒤 위와 간이 부담스러운 상태에서 자극적인 음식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매운 국물보다는 맑은 국물이 시원하면서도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따뜻한 꿀차, 녹차를 수시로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오이의 즙은 특히 소주 숙취에 잘 맞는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소변과 대변의 배출은 숙취 해소의 명약이라고 합니다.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대표적인 숙취 해소법은 발한 이소변인데 땀을 많이 내고 소변을 배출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또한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알코올 대사를 촉진합니다. 그러나 한증막이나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로 샤워하는 것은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신 후 몸이 흥건히 젖을 정도로 운동을 하는 것도 노폐물 제거와 알코올 대사를 촉진하여 숙취를 해소합니다. 따뜻한 물로 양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머리를 감은 후 빗질을 하면서 두피를 자극하면 머리에 모여있는 여러 경락의 혈을 자극하여 술을 빨리 깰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숙취로 인한 음주운전 적발이 되셨나요? 행락철을 맞아 밤뿐만 아니라 아침, 대낮에도 음주단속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침 음주단속에 숙취로 적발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충분히 휴식을 했다고 해도 몸에 남아있는 알코올로 인해 면허 정지 처분이나 면허 취소 처분을 받고 상담하시는 분들이 늘었습니다. 혼자서는 힘든 운전면허 취소 행정심판 준비. 행정심판 전문센터에 무료 상담 받으세요. 상황에 맞는 정확한 상담을 해드리며 의뢰인의 운전면허 구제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료 전화 1588-1972 행정심판전문센터.